박수와 함성을 한번 더 주시죠. 어서 나오세요.
옛날에 이 길을 꼭 못하고 말탄이 따라서 시집가던 여기더라 저기더라 곱고 곱게 피어있는 길 안돼 다하여 돌아가는 길 저는 하늘 아래 노을이 섰구나. 옛날에 이 길을 새새 시적에 서방이 따라서 나들이 가던 길 어디선가 저마치던 뻐국새 구슬피 울어대던 길 안돼 다하여 돌아가는 길 하늘 하늘 아래 노을이 섰구나.
괜찮아? 아, 그래? 어, 아이고, 고장난 오빠들이 없는 게 많네. 응. 에? 오빠 고장 안 났어? 에? 아직 쓴가? 아직 서? 아, 그래? 음, 아, 그렇구나. 아, 죄송합니다. 어, 어, 응, 알았다. 응, 단디 할래. 응, 응. 어, 한 달에 몇 번이나 한가? 한 달에 몇 번 한가? 아, 말을 못하는 거 보니까 개뿔네 죽었구만 뭘 그래. 아유. 한 달에 그래도 일주일에 오빠 나이 정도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해야지. 마누라한테 물어봐야 돼? 어, 어, 어. 그, 여, 여, 옆에가 아니, 저, 아니요? 아, 이렇게요? 어, 그래? 오빠는, 오빠는 한 달에 몇 번 한가? 에? 아유, 하긴 하는구만. 아, 한 달에 몇 번 저 하는지도 모르는 거 본 게? 에? 에? 살아있어? 어, 남의 자지 신경 쓰지 말고 오빠 자지나 신경 쓰게. 어. 본게는 그냥, 응, 그시게. 응. <laughs> 아유, 저 뒤에 언니 죽을라 그러네 그냥. 자지 얘기하니까 환장을 하네 그냥. 그지? <laughs> 그러네. 자, 우리 어르신들이 있으니까 자, 백 세 인생 한번 신나게 한번 또 가볼까나? 어, 백 세까지 참 그냥 이쁘게 곱게 아주 살다가 어, 딱 백 세가 딱 되면 음, 언제 죽느냐? 딱 꽃피는 오월 달에 딱 죽어야지. 그 시기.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 날 죽어야 되네. 왜냐? 금요일 날 딱 금요일 날 죽어야 주말에 조문객이 많이 와. 근데 시부랄 평일 날 월요일 날 죽거나 어 거시기 크리스마스 설날 이럴 때 뒤져봐요. 죽어서도 욕먹네 자식들한테 조문객이 안 와가지고. 그게 딱 어, 목요일 날 됐는데 아직 숨이 까딱까딱 남아있다. 그러면 목을 매든지 쥐약을 먹든지 음, 딱 거시기시야. <laughs> 딱 백 세, 백 세 넘어서까지 살아봐야 솔직히 할 것도 없고 재미도 없어 인생사, 그죠? 그러니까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면서 씩씩하게 이렇게 각설이 구경도 다니면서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웃으면서 박수도 많이 치고 웃으며 그만큼 엔돌핀이 많이 돌아서 건강해진다고 합니다. 어. 웃는 주름살은 굉장히 이뻐. 근데 인상 쓰는 주름살은 진짜 보기가 싫네. 그러니까 주름 있다고 주름 질까봐 여자들 웃을 때 오호 이렇게 웃어. 어. 야, 주름 질까봐 오호 이렇게. 그럴 필요 없네. 살짝 활짝 웃는 그 주름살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어. 이게 자, 우리 활짝 웃으면서 자, 백세 인생 한번 신나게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 백 세까지 자, 건강하게 사세요. 아하! 아하! 육십 세에 저 세상에서 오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 칠십 세에 저 세상에서 오빠 데리러 오거든 할 일이 많아서 못 간다고 전해라. 팔십 세에 저 세상에서 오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쓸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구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알아서 갈 터이니 재촉 말라 전해라. 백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좋은 날 좋은 시에 간다고 전해라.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여라! 팔십 세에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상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구십 세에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거든 알아서 갈 터이니 재촉 말라 전해라. 백세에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거든 극락왕세 갈 날을 기다린다 전해라. 백오십 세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고 와 있다고 전해라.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건강하게 사세요. 얼마나 착해.
어, 다 여러분들 그냥 건강하게 살라고 어, 이렇게 노래도 해주고 어, 여러분들 눈구녕 귓구녕도 즐겁게 해주고 그래서 아, 우리는 그래요. 어, 세상에 어머나 어우 감사합니다. 어우, 어우 왜 눈물이 나. 어우 고맙습니다. 어, 세상에나. 어우. 아유, 아무튼간에 어. 아유 오빠 귀때기는 소머즈 귀때기인가 보어. 이렇게 시끄러운데도 전화통화가 잘 되는 거 본게. 아, 내가 왜 받아 전화를. 어. 아, 내가 전화를 왜 받아. 오빠, 어, 아, 저 보세요. 어. 오빠 나 버들인데요. 오빠 저 버들인데요. 지금 일로 오세요. 은행에, 은행에서 돈 찾아갖고 오세요. 에? 나 버들인데요. 돈 찾아갖고 오세요. 알았지라? 지금 오빠 친구가 씨발 개털이에요. 돈도 없어요. 그러니까 오빠가 돈 찾아갖고 오세요. 알았지라? 어머 씨발 전화 끊어버렸네. <laughs> 전화 끊어버렸어. 어, 오나? 어, 그런가? 응, 응, 응. 아니야, 은행에서 돈 찾아오라니까 전화 끊어버렸어. 응, 그치, 응. 친구는 끼리끼리 논다고 씨발 개털들만 같이 친구끼리 놀아가는 거지. 그러니까 잘 보일 필요가 없네. 오빠 돈이 있어? 만 원도 없어? 에? 집에 가 차비도 없어? 그러면서 씨발 제일 좋은 자리에 앉아가지고 개뿔이나 돈 없으면 저기 뒤에 가서 서서 구경하던가 제일 앞에 앉아갖고 가다리만 쫙 벌려갖고 씨발 돈을 그냥 자지 뭐 나보고 자지 보고만 있으라는 얘기도 아니고 개뿔. 응, 응, 진짜. 응, 응. 어, 예, 어, 아이고, 예, 감사, 어, 진짜, 어, 어, 어제 주고 갔어요? 어, 어제? 어, 그럼 오늘은 안 주겠다는 얘기네? 어, 그, 어, 또 온가? 어, 그래, 어, 알았어. <laughs> 어? 어떻게 상식적으로다가 각설이 구경을 오면서 돈을 안 갖고 오냐고! 어? 제일 좋은 좌석에 앉아갖고 브이아이피 좌석에 앉아가지고 어? 아?
뭐 한다고요? 맡아놓은 줄 알았다고? 여기는 제하 돈 오만 원 이상 쓰는 브이아이피 고객님 다 이거 다 이렇게 돈 쓰고 앉아 계신 분들이요. 오빠만 안 썼어. 주지 말고 만 원만 줘봐. 안 돼. 그리고 기분 좋게 공연도 할 겸, 응. 만 원만 줘봐. 만 원 아니 이거 필요 없고 만 원만 줘봐. 뭐, 아, 뒤져갖고 나 돈 나오면 십 원에 한 대씩이다. 응. 응? 응? 에이 씨발 진짜 배터리네 그냥 진짜. 에이, 갑자기 그냥 공연하기가 싫어지는 게 씨발 그래서. 야, 홍다리 하나 갖고 와. 오빠는 내 공연을 볼 자격이 없어. 들어갔어? <laughs> 오빠는 참 대국각이 나쁘네. 내가 뒤집어 씌우면 그 눈가락만 띄면 이렇게 빵꾸 내면 보일 수 있잖아. 그럼 그 대국각을 못 써. 그러니까 씨발 돈이 없는 거요. 그지게. 응. 오빠가 뚫어 씨발 누구한테 뚫어달라고 그래. <laughs> 자, 노래 하나 또 갑시다. 아니 그냥 응, 저 그거 그냥 그 저 그냥 오빠 저 장난 웃자고. 오빠 한 사람이 희생하에 여러분들이 많이 웃었어. 뭐 오빠는 못 받은 일을 한 거네. 응, 응, 응. 자, 갑시다. 자, 신나게. 당신을 보내놓고 무서운 갈 길을 돌아갈 길을 잃어버렸나. 안개를 걷는 날 마음이 아파와도 잊어야 할까요? 돌아올 수 없을까? 돌아올 수 없을까? 못 잊을 것 진정.
당신을 보내러 갈 길, 고향 갈 길을 잃어버렸나. 안개길을 건넌 그 모습 그리워 지워야 하나. 돌아올 수 없을까, 돌아올 수 없을까. 못 잊을 것은 정. 멋있지 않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세상에 그냥 뭐 이런, 이런 거를 이렇게 주시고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어, 아. 오빠는 주고 싶은 생각이 없나 봐. 아, 생각하고 있어? 응. 그러면, 그러면 열심히 족뱅이 까야겠네. 응, 그지? 응. 응. 오빠가 주면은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힘이 없어. 어머, 오빠 고마워. 어. 뭐들 치고 그래? 돈도 없는 주제에 가만히 있어. 가만 계셔! 돈 없는 주제에 그냥. 응. 그래도 비늘을 어머, 어, 오빠. 아, 감사합니다. 세상에. 조용히 해! 말 시키지 마, 옆에! 옆에도 봐달라고? 어머나, 오빠 고마워. 고맙습니다. 어, 저기 돈 없는 진상 때문에 내가 옆을 못 쳐다봤네. 그저기. 어. <laughs> 자, 또 시작. 자, 신나게.